안녕하세요. 김민경입니다. 오늘은 자신도 모르게 숨막히게 만드는 대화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주변 사람과 대화를 나눌 때 왠지 모르게 숨이 턱 막히고 답답한 경험이 있을 겁니다. 좋게 시작한 대화가 우리를 정말 진 빠지고 지치게 해서 그 자리를 벗어나고 싶게 만들어요. 직장인은 직장 생활 자체가 숨 막히고 답답해서 벗어나고 싶을 때도 있을 겁니다. 우리를 숨 막히게 만드는 특별한 대화법은요, 바로 모든 상황에서 문제에만 오로지 집중하는 대화입니다. 세상에 문제 없는 사람, 문제 없는 관계는 없죠. 문제만을 집중하는 사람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첫 마디가 이래요. 이거 왜 이런데? 어떻게 된 건데? 누가 이랬노? 니는 도대체 제대로 하는 게 뭔데? 이 말만 듣고 당사자 마음은 얼마나 움츠러들겠어요. 마음속 자책 때문에 괴로워서 그날 밤은 한숨도 못 잘 겁니다. 정말 숨막히고 답답하게 만드는 이 회사를 떠나고 싶을 거예요. 문제에 집중하면 책임 소재를 먼저 찾고 사람을 추궁하죠. 결론은 니는 가치 없는 사람이야가 되는 겁니다. 굳이 이렇게 내가 말은 안 했어도 상대방은 그렇게 느끼는 거죠. 때로는 자신에게 문제를 발견하고 이렇게 말하는 사람도 있어요. 난 도대체 왜 이럴까? 왜 도대체 제대로 하는 게 하나도 없노? 모든 게 엉망이고, 아 진짜 멍청하게. 내 같은 거는 진짜 살 가치도 없다. 죽을까? 문제에 집중해서 나는 가치 없는 사람이야. 죽을까? 이렇게 되어버립니다. 세상이 나를 숨막히게 만드는 것 같아서 이 세상을 떠나고 싶은 겁니다. 흔하게 친구와 대화할 때 친구가 나한테 이렇게 말합니다. 아 진짜 요즘 너무 힘들다. 회사를 그만두던가 해야지. 왜? 무슨 문제라도 있나? 문제? 문제는 맨날 있다. 지난번에 내가 말한 김대리 있잖아. 전생에 내하고 무슨 원수가 졌는지 어제는 어쨌는 줄 알아? 김대리가 이래갖고 저래갖고 이랬거든? 이게 말이 되나? 아 진짜 김대리고 회사고 간에 내가 떠나는 게 낫지. 문제를 듣고 있던 사람은 정신이 지치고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몰라서 답답해집니다. 대화의 결론은 김대리와 회사는 가치 없다 이겁니다. 나는 지금 이 자리를, 우리 친구는 회사를 떠나고 싶어 하죠. 우리가 이유는 다르지만 둘 다 답답하고 숨막히거든요. 문제만 바라보면 문제라고 인식한 모든 게 가치 없는 것, 그리고 비난받아 마땅한 것이 되어버립니다. 우리 시선이 문제에 머물면 우리 마음은 긍정보다는 부정으로 가득 차거든요. 책임 소재를 찾느라 바쁘고 추궁하고 분풀이를 해야지 내 마음이 편안해진다고 생각해요. 근데 사실은 정반대입니다. 마음이 오히려 더 시궁창이 되어버립니다. 이렇게 어지럽고 퀴퀴한 시궁창에서 우리 마음을 건지는 건 우리 시선이 어디를? 바로 해결책을 향하는 겁니다.
몸과 마음은요, 언제나 자기 시선과 같은 방향을 향하거든요. 문제 상황에 집중하는 건 과거의 일을 철저히 분석하겠다는 우리의 의지예요. 문제는 이거야. 이랬다면 더 좋았을 텐데. 이 말은 우리 정신을 과거에만 머물게 하고 후회와 아쉬움만 남깁니다. 그리고 과거지향적 사고를 하는 사람이 되는 거죠. 물론 왜 문제가 발생했는지 책임 소재를 분명히 해야 할 때도 있어요. 단 이 모든 행동이 미래 발전에 필요한 정도까지만 이루어지면 충분합니다. 과한 비난이나 추궁은요, 사람 마음에 결국 상처만 남기거든요. 우리가 원하는 거는 비난과 추궁이 아니라 정말로 문제를 잘 해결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해결책에 집중하겠다는 건 과거보다는 미래에 내 시선을 집중하겠다라는 우리의 의지입니다. 해결을 이런 방향으로 해보면 어떨까? 더 좋은 해결책은 뭐가 있을까? 이 말은 우리 정신을 현재와 미래에 머물게 하고 우리를 미래지향적인 사람으로 만들어주거든요. 더 나은 미래를 꿈꾸는 사람은 에이, 왜 이것밖에 안 됐지? 이렇게 고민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더 좋아질까를 고민합니다. 과거에 대한 비난, 자책, 후회보다는 미래에 대한 계획과 기대감이 우리 삶을 더 의미 있게 만든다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. 우리가 살아갈 세상은요, 지난 과거가 아니라 지금 이 순간이고 다가올 미래이기 때문입니다. 문제가 없는 세상이 없고 해결책이 없는 문제도 없습니다. 우리 자신은 물론 소중한 관계를 지키는 한마디는요, 바로 이겁니다. 우리 함께인데 뭐 어떻노? 충분히 가능하다. 이제 어떻게 해결할까? 눈에 거슬리는 문제거리에 정신을 집중하기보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해결책에 정신을 집중한다면 우리 삶이 지금보다는 더 행복해질 거라 믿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민경이었습니다.